저 뒤에 태생 어르신, 태생 어르신하고 부남 어르신하고
한 찍어 봤었는데 안 나겠네.
그 지금, 지금 먹으면 안 돼요. 이거 먹는 거 아니거든요. 오늘은
예.
몇, 매달 며칠입니까?
오늘이
네, 사월
사월.
사월
사월
십, 며칠이고 중간 중간 십사 일,
중간쯤이에요. 중간이면 얼마예요? 어.
십육일.
사월 십오일.
십육 일, 십오 일,
십오.
십오일.
십오.
십오 일,
십오니까 삼십 일 하면은 중간이 십오죠?
응.
예.
네, 딱 절반이다, 그지?
십오 일.
응.
네.
근데 오늘 금요일이고요.
네.
오늘은 뭘 하냐면 지금 사월달이니까 뭐예요?
응.
여름이에요? 봄이에요? 어디예요? 계절이?
봄, 봄, 봄.
봄.
봄이죠?
아니, 봄이.
예.
봄에는 무슨 꽃이 피어요?
늦은 봄이다.
진달래.
진달래도 있고, 이 노란 거 있잖아요.
창포. 노랑.
개나리.
어, 개나리도 봄을 알리죠.
개나리. 응.
예.
응.
오늘은 이 점묘화라고 물감을 나눠드렸죠.
응. 응. 응.
예, 요거를 이쑤식, 어, 기비개로 여기다 손방망이로 이렇게 해갖고 적셔가지고 이렇게 꼭꼭꼭꼭 점으로 하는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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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냥 막 이렇게 그리지 말고 점으로 우리 한번 해봤죠.
음.
예.
예, 오늘은 여기 봄꽃,
어.
봄꽃.
어, 봄꽃.
봄꽃, 어, 봄꽃 하면 개나리를
개나리, 개나리. 개나리.
어.
하고 밝은 색으로 나중에 이게 없으면
음. 음.
어, 활짝 피어난 봄 해놨죠.
어.
어, 여기 글자도 나중에 색칠 한번 해보시고 이렇게 점으로 딱 꼭꼭꼭 해봅시다.
음.
하나 한 장씩 나눠 드릴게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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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아.
이걸로 어르신,
조금만 찍어.
요 노란 거 요거 말고 요거 찍어가지고.
개나리 꽃이.
꼭 찍어서
꽃이만
예, 어르신들
예.
이렇게 해가지고.
응, 꼭 찍어가지고 꼭 찍어서 꽃이 피어날 거예요.
못하는 가슴
어르신들
어, 노란색, 노란색 찍어서
영원히 봄
아니 아니 그렇게 찍지 말고 찍지 말고 이렇게 찍어서
해가지고 꽃이 찍어서 찍어서
놓을게요. 이렇게
예. 아이고, 예쁘다.
노란 거, 요 노란색 요 찍어서
어르신들도 예쁘게.
한 손 딱 잡고 이렇게 좀 촘촘하게만 찍으면 나중에
노란색 아니 그렇게 하지 말고 노란색으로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이 너무
이렇게 조금 다르시면
이렇게 해갖고 점으로, 아이고, 점으로 이렇게
근데 좀 많이 하면은 색칠하는 게 좀 보이거든요.
얼굴에 점.
옳지, 맞아요.
점 어르신 잘하시네요. 요, 요거 한 개 딱 잡고 딱 보시다면 이게 딱 해야 돼.
아, 찍어갖고 표현을 할 거거든요. 돌로 문지르는 게 아니고 이렇게 찍어갖고 촘촘하게 찍으면은 이렇게 보여요.
여기나.
네.
봅시다.
손에다가 그냥
눈 써놓으세요.
꼭꼭꼭 눌러.
어, 똑같이 그 노란 거 찍어서
찍어갖고 노라. 어, 어르신 어땠어요?
이렇게 해봐.
마스크는 하고 계세요 지금.
그렇지. 이 색 말고 노란색.
톡이 있는데 해봐.
노란색으로.
음, 많이 긁지 말고 찍으라고. 옳지, 그렇게 해가지고 봐봐. 눈 뜨고 보세요. 이렇게 하면은 찍어갖고
좀 더 드릴게요. 필요하신 분 말씀하세요.
밥을 먹고 산다고 그래도 밥이 참 살만하게 아야 소리 안 하지.
이봐봐. 어르신 눈 뜨고 봐봐요. 톡, 톡. 점으로 찍어가지고 눈점에 연결이라고 이렇게 찍어.
그래 하라 그더라. 사람 뭉기라. 이제 그래 시켜줬 그래.
네.
이거 좀 많이 찍으세요.
그래 해놨는데 쉽게 또 하나.
어르신. 콕 찍으세요. 어, 옳지. 개나리. 개나리 노란색이지.
맞아요. 어르신 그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흰데 없고요. 이렇게 이렇게 다. 파란 데 없고 다 칠하세요.
선생님 노란 거 좀 가고 있어. 나는
어르신 이거 와, 막 이래놨노.
아니 그게 해뿐이 해본 게네.
꽃에 묻으면 안 되는데. 꼭꼭꼭 눌리.
이 꼴하면 다 나타난다 맞아.
아이고 잘하네. 여기다 그 꽃에도 꽃에도 꼭꼭 물려보세요.
니 많이 담봤다.
이거 노란색.
아이고 잘하네.
그 노래는 저긴 게 저긴 다 그래 하나.
그거 어땠어요?
어, 옳지. 더, 더, 이렇게, 이렇게. 옳지. 노란 거 발라보세요. 개나리니까, 그지?
여기 놔둬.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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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란색.
어, 우리 수인 어르신 좋아하는 개나리네.
응. 일정해.
요거는 글자는 요거
선생님 몇 번 하면 더 줄이겠네.
아, 그 뒤쪽으로 해도 되는데.
이렇게 하고 요거는 글 하면 돼. 어르신, 주남 어르신.
볼짝이에요. 활짝. 활짝 피어. 어르신이 어땠어요? 어? 활짝 피어난. 아, 맞다. 이 노란 거 한번
노는데 깔봐보고.
남자 이게 어디로 가는데?
글자에, 글자에 해도 되고.
글자도 하면 돼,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나 대충 들어가 냈죠.
어르신 살지 말고.
뭐라면 위원장은 저리 그 잘합니까?
아이고, 안 잡고.
여기 꽃이 저기 한번 보세요, 어르신. 어? 저 앞에 해놔. 앞에 해놔. 꽃이 이렇게 노랗게.
어, 이거 이거 해야지 어르신.
눈 뜨고 <laughs> 눈 뜨고 사람 죽인다.
닮은가 봐.
이래야 활짝 피는.
글자라.
아니, 노란
글자라 계속 이거 조금만 치워가지고 너무 많이 하지 마. 그건 얇은 글자니까 조금만 살짝 끝.
요거 응, 응.
안 된다.
응. 여기 글씨는
여기 다, 아이고 내
예, 그것도 하세요. 그것도 하고 요것도 하세요.
내 눈이 많이 타네.
잠이 오나?
밥안 먹으면 밥 어째 우리 안 자고 밥 안 먹으면 죽는데 이거.
여기 선생님 이름은 내 이름 씁니까? 예, 할머니 이름이지.
아니, 노란 거 맨날 찾아다니는데 이랬나?
아이고, 이쁘게 되셨네요.
선생님.
이제 다, 다 하신 분은
막 너무 가서. 처음에 손 가는 거야. 아이고, 비야. 아이고, 하나 됐다, 이제.
자, 한번 봅시다. 어르신들 한번 해보시니까 어때요?
재밌어, 재밌어.
재미있네.
재미있었죠?
예.
예, 이래 점으로 땡땡땡땡, 어, 잘 안 돼요.
있는데 잘 안 된다. 어, 재미는 있는데.
우리 자꾸 이제 시, 네, 실력이 늘어가지고 구수연 어르신이 지금 다 마지막에 이제 터득을 해가지고
내, 내 이름에, 내 이름에서 이래야 되는데. 여, 하이 되나?
응.
구수연을 이렇게 점으로 딱딱딱 이래 해야 되는데 처음에는 모르고
아이고, 아이고,
어, <laughs>
그걸 가지고 막 이래 칠했어요. 칠해도 막 이쁘긴 이쁘죠.
이쁘네.
근데 우리가 어, 점으로 이렇게 하려 하고 하면은
세계한테는 저리 안 한다.
어, 운동이 되지.
점으로 이렇게 하면 이것도 운동이 되거든요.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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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어, 이렇게 해도 이뻐요.
어, 이뻐요, 이뻐, 이뻐, 이뻐.
예, 구수연 어르신 거고, 요거는 대명 어르신, 대명 어르신 거.
아이고, 아이고, 참.
응.
요거는 순재 어르신.
응,
다 이쁘죠?
사람이다.
응, 다 있고.
제각기 다 이쁘죠?
야, 응,
예. 요거는 고백엽 어르신.
어,
박수 한번 치주세요.
아이고, 잘했다.
잘했으면. 아, 어르신들도 진짜 너무너무 다 잘하셨어요.
어, 어,
근옥 어르신은 보세요.
예, 음,
또 주황색으로 이렇게 딱 해놓으니까 또 이쁘죠?
더 좋네.
음, 음, 음,
예, 다 이뻐요. 각각 다 이쁘게 해놨거든요.
음, 알았어요.
난 철저히 단체를 가야 돼.
자, 얘는 구영자 어르신.
음,
그죠?
박수 한번 치주세요.
유연도, 유연도 잘했다.
어, 그대로 잘했다.
예, 이거는 손순자 어르신.
음, 음,
이름도 손순자 이렇게 써놨죠.
아이고, 할매 내 카만 났다, 할매.
예.
음, 음,
자, 우리 봄에는 이렇게 우리가 봄, 봄에 개나리도 있고 이랬는데 또 뭐 있어요?
음.
활짝 피는 거. 아파트 들어가면, 예, 벚꽃.
벚꽃, 벚꽃.
벚꽃, 어, 벚꽃도 있고, 음,
벚꽃도 많고 또 무슨 꽃이 있을까요? 목련꽃. 어우, 맞아요. 목련꽃은 꽃이 이렇게 작아요, 커요?
네,
크고, 그지?
크죠?
크고
음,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좋네.
크고 음, 뭐야 깨끗하게 비어.
있고. 예, 맞아요.
음, 음, 음,
향은요? 향. 냄새도, 예, 냄새도 향도 있고 참 좋거든요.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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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개나리, 개나리 하면 또 뭐가 생각나요? 봄에. 삐약삐약 하는 거.
음, 병아리,
야, 병아리, 병아리.
어, 병아리도 노란색이죠.
야, 음, 삐약삐약,
예. 노란색 하면 또 뭐 있어요? 노란색.
삐약삐약,
수, 수선화 같은 그런 것도 봄에 막 나던데.
음,
잎이 새파랗게 해가지고 꽃이 수선화도 있고, 그지요?
음,
여러 가지가 많죠?
맞아요. 수선화 있어요.
네. 오늘 하신다고 어르신들 수고가 참 많았어요.
음,
아유, 감사합니다.
음,
네.
잘했다.
다음에도 하실 때는 이제 더 잘하실 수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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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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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있으시겠죠? 예. 하신다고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고마워요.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어르신도 잘하셨네요.
딱 하나요.
에이, 이거 그려놔, 이거.
아.
아이고, 예쁘게 잘했네.
아이고, 이쁘게 잘하셨네.
음.
또 잘 친다, 또 잘 친다.
둘, 셋. 김치.
그렇지.
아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가장 최근에
음.
서쪽에서 떨었네. 공주에서 떨은 게 아니고.
됩니까?
향도 많다.
살던
고향은 꽃 피는 산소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
울고불고
울고 불고 꽃대가 자리인 동네
그 속에서
그 속에서 넓은 데가 그립습니다.
아.